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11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09페이지 갈라디아서 6장 11절에서 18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18절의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11절입니다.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는 것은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함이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갈라디아서 15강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6장 11절에서 18절의 말씀을 가지고 오직 십자가만 자랑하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 맞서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만이 구원의 유일한 길이다 라는 것을 강력하게, 아주 강력하게 변호했습니다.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무엇을 전했습니까? 할례를 지켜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 복음뿐만 아니라 무언가를 더 첨가해서 그것을 해야만 행위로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한 겁니다. 여러분, 이는 우리의 구원이 인간의 노력 그리고 인간의 행위에 달려 있다라는 잘못된 믿음을 심어주는 것이었습니다. 구원은 오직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만 구원받을 수 있는 것임을 확실하게 믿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갈라디아서를 마무리하면서 직접 큰 글씨로 쓴 부분입니다. 11절의 말씀입니다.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일반적으로 바울은 서기관을 통해서 그의 편지를 이렇게 대필하게 했습니다. 그렇지만 마지막 부분에서는 대필 대신 친필로 직접 편지의 결론을 기록하면서 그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의 진실성과 권위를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마치 오늘날 중요한 문서에 우리가 직접 서명을 하거나 그리고 중요한 부분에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 굵은 글씨를 쓰는 것, 이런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바울이 왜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 이때까지 대필로, 대부분의 서신이 대필로 하다가 갑자기 친필로 왜 마지막을 이렇게 쓰고 있는 것일까요? 이는 갈라디아 교회가 처하고 있던 그런 상황들이 얼마나 위급하고 그리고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어 바울은 12절과 13절에 거짓 교사들의 자랑이 무엇이며 그들의 본래의 동기, 그들의 숨겨진 동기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거짓 교사들의 본심, 그리고 그들의 가르침 뒤에 숨겨져 있던 그들의 거짓된 잘못된 동기를 폭로하고 있습니다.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받게 함은 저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 핍박을 면하게 함뿐이라. 할례받은 저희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로 할례받게 하려 하는 것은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죠. 여기서 거짓 교사들의 동기는 두 가지로 요약되고 있죠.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십자가로 인한 핍박을 면하려는 것입니다. 그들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만을 전할 경우 발생될 수 있는 유대인들로부터의 박해를 받는 것을 두려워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할례와 율법 준수를 덧붙여서 유대인들의 비위를 맞추고 십자가의 복음을 전할 경우에 핍박받는 것을 피하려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참된 신앙의 길이 아닙니다. 이건 그저 타협의 길이고, 이건 그저 자기를 지키고자 하는 자기 보존의 길일 뿐입니다. 두 번째, 그들의 잘못된 동기는 무엇입니까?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입니다. 그들은 이방인 개종자들에게 그들이 할례를 받게 한 것, 그것이 마치 자신들이 무언가를 한 것처럼 그들의 공로처럼 여긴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아, 내가 이렇게 외적인 종교적 성과를 했다.
지금 말로 바꾸면 이런 거죠. 내가 1년에 몇 명 전도했다. 내가 뭐 했다라고 외적인 종교적 성과를 자랑하고자 하는 겁니다. 전도의 목적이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여 그들로 교회 안에 소속하게 하는 그 참된 목적이 갈라디아 교인들의 영적인 유익을 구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자기 중심적인 욕심 그리고 자신의 성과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자기를 드러내고자 하는 자신의 교만, 자기 과시를 채우는데 급급한 것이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바울은 그들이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했다라고 지적합니다. 여러분, 이는 그들의 가르침이 얼마나 위선적이고 무의미한지를 보여줍니다. 그들은 다른 이들에게 아주 무거운 율법의 짐을 지우면서 정작 자신들은 그 짐을 지지 않는 거죠. 이것이 바로 율법주의의 본질입니다. 인간의 행위를 강조하는 모든 종교적인 시도는 여러분 궁극적으로 자기의 중심적인 동기와 위선으로 귀결되기가 쉽습니다. 문제가 있죠. 문제는 이러한 유혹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너무 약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종 쓰는 표현 중에 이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남 탓이라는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칭찬은 내가 받아야 됩니다. 영광은 내가 받아야 되고, 잘못된 것에 대한 비난과 질책은 남이 받도록 남에게 회피하고 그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 연약한 인간의 모습임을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에서 너무나도 쉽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오늘날 우리 시대에도 또한 이러한 육체의 자랑은 아주 다양한 형태로 나타납니다. 우리의 돈, 우리의 학위, 우리의 직업적인 성취, 우리의 사회적 지위, 심지어는 종교적인 열심이나 활동을 자랑하려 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죠. 그 돈이 수단이 되어서 오히려 남을 섬기고 희생할 때 돈이 따라온다라고 성경이 강조하는데, 돈을 버는 것이 수단이 아닌 목적이 되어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사람들은 자신이 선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는 한치의 양보도 없다라고 인간의 기준으로는 선과 악을 판단할 수 없다라고 경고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을 생각해야 하고 자기 만족, 자기 성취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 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성공이다라고 그렇게 배웁니다. 우리의 외모, 학력, 재산, 권력 등 세상적인 기준으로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 우린 그들보다 나으면, 누군가보다 나으면 우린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우리가 바라보는 그보다 낮으면 열등감에 빠질 수 있습니다. 믿음의 본질을 놓치고 외적인 신용에만 급급하는 이러한 육체의 자랑은 결국 허망함으로 이어질 뿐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진정한 자랑, 참된 자랑은 무엇입니까? 오늘 보면 14절의 말씀입니다. 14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부정함이라.
아멘. 아멘이십니까? 거짓 교사들의 자기 중심적인 자랑과는 너무나도 극명하게 대조되고 있지 않습니까? 바울은 자신의 유일한 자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선언합니다. 여기서 바울은 결코 그럴 수 없다라는 강한 부정을 사용하여서 자신은 십자가 외에 모든 자랑을 단호히 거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걸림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자들이 받는 것이 십자가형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는 걸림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에게는 아주 미련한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바울에게는, 그러나 저와 여러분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복음의 핵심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중심입니다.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이것이 바로 개혁주의 신앙의 핵심이자 복음주의 신앙의 심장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서 있다는 것, 예수님의 보혈로 인해서 의롭다함을 얻고 마땅히 받아야 할 형벌을 면제받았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여러분, 우리는 인생을 바라보는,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은혜를 깨달으면 자동으로 오는 복이 바로 기쁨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 뭐라 말씀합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에 대하여 그러하니라 라는 말은 여러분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건 세상과는 완전한 단절, 새로운 가치관을 형성해서 그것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여기서의 세상은요, 그저 단순히 물질적인 피조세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반역하고 죄를 향하여 달려가는, 죄를 특징으로 하는 모든 질서와 가치 체계를 포함하는 표현이 바로 세상이라는 표현입니다. 십자가는요, 바울에게 이러한 옛 질서에 대한 죽음을, 완전한 단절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는 세상의 욕망에 대해서, 죄악에 대해서, 거짓 가치관에 대해서 죽고 세상 또한 그에게 죽은 것처럼 되어서 더 이상 자신에게 그러한 것들이 영향을 미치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써 얻게 된 근본적인 삶의 변화입니다. 바울 그의 모든 지식과 가치관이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바뀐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무엇을 자랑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학벌, 우리의 재물, 우리의 사회적 지위, 심지어 우리의 종교적 행위나 도덕적 우월성을 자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울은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참된 자랑이며 십자가를 통해서 죄와 세상에 대해서 죽고 의와 하나님께 대해 살아가는 삶이 진정한 믿음의 본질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지는 15절과 17절의 말씀에서 바울은요, 참된 신앙의 본질을 더욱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15절을 보십시오. 할례나 무할례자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뿐이니라. 이 구절은 외적인 종교적 형식 그리고 행위가 무의미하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할례를 받았나? 할례를 받지 않았느냐? 이게 이런 문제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거듭났는가?
다시 태어났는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중생하고 거듭나서 새로운 생명을 얻은 상태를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새로운 피조물, 그들에게 임하는 은혜와 복이 무엇입니까? 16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 규례를 행하는 자, 곧 십자가만을 자랑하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살아가는 이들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 혈통적인 이스라엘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참된 신자들, 즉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를 포함하는 영적인 이스라엘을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그들에게 어떠한 복이? 평강과 긍휼이 은혜로 복으로 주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럼 평강은 무엇입니까? 십자가를 계속 그리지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서 오는 내적인 평강, 평안, 조화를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주변에 만나기 싫고 보기 싫고 같은 공간에 있는 사람들과 있으면 정말 갑갑하지 않습니까? 평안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서, 사람과의 올바른 관계에서 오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평강, 평안, 조화를 의미하는 겁니다. 긍휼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모든 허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베푸시는 자비, 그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평강과 긍휼, 이 복, 이 은혜들은 구원의 약속 위에 굳건히 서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임을 확실하게 믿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이라면, 우리가 그 피조물에 합당하게 살아간다면 우린 당연히 평강을 누릴 수밖에 없고 그 긍휼하심을 우리의 삶에서 경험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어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의 흔적, 스티그마라는 단어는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잘 아실 겁니다. 예수의 흔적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위해서 겪었던 고난과 박해로 인한 상처를 의미합니다. 이는 바울이 복음의 진정성을 몸소 증명하는 표시인 겁니다. 기독교 역사를 돌아보면요, 순교의 피가 흐르지 않았던 곳에서 주님의 권세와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일은 별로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상수훈 팔복에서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의를 위하여 핍박당하는 것은 팔복 중에 맨 마지막의 복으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것, 그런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선포하시는 것은 바로 고난의 영광을 의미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 흔적은요, 세상적인 자랑과는 달리 그리스도와의 깊은 연합과 그분을 위한 희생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인 갈라디아서 마지막 부분 6장 11절에서 18절은 우리에게 복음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다시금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린 거짓된 자랑과 자기 중심적인 동기를 버려야만 합니다. 율법주의적이고 형식주의는 우리를 위선과 자기 만족에 빠뜨릴 뿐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해야 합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거룩하게 구별되어 분리시키고 세상에 대해서 죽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게 하는 능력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는 외적인 행위 그리고 조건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지으심을 받은 자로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 새로운, 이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의 삶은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하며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의 결과인 것입니다. 네 번째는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의 흔적을 기꺼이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삶의 자리를 통해 우리가 그리스도의 진실한 종임을 증명해야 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은 우리의 공로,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여정, 우리의 신앙의 시작, 우리의 신앙의 끝, 그리고 시작과 끝을 지나오는 그 모든 신앙의 과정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위에 굳게 서 있음을 기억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우리는 무엇을 자랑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노력, 외적인 성공, 혹은 세상의 시선을 따라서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새로운 피조물의 정체성에 합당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 개인과 우리 교회와 그리고 민족 공동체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주되심을 철저히 인정하고 그분의 명령에, 그분의 지상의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우리 안에, 우리의 몸에 예수의 흔적을 담대히 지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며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